안녕하세요. 승룡의 문화산책입니다. 우리는 흔히 운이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앉아서 운이 좋아지기를 바라지 말고 습관을 바꾸면 운이 잘 풀린다고 하는 책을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제목은 습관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잘 풀리기 시작했다 입니다. 일, 관계, 인생을 바꾸는 40가지의 작은 습관. 당신은 분명 잘 될 거다. 아주 조금만 바뀐다면. 매일 1%만 바뀌어도 1년 후 당신의 인생은 38배 달라진다. 습관을 조금 바꾸는 순간 인생에 일어나는 기적 같은 변화. 이 책은 사친 처드리 지음이고 김은혜 옮김입니다. 비즈니스북스에서 출간을 했습니다. 지은이 사친 처드리는 1973년 인도 뉴델리에서 태어났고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일본에 간 그는 거품 경제 시기를 경험하며 경제적 풍요로움에 압도되었다. 고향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일본을 찾았지만 돈도 인맥도 없고 언어도 서툰 탓에 경제적 위기를 겪는다. 그러던 어느 날 인도의 대부호에게서 당신은 분명 잘 될 거다. 아주 조금만 바뀐다면 이라는 말을 듣고 그의 인생은 180도 바뀌게 된다. 그는 성공한 억만장자들의 말, 행동, 태도를 관찰하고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일수록 일상 속 사소한 습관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작은 습관 하나로 운의 흐름을 자신의 편으로 만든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평범한 영업사원이었던 저자는 습관을 바꾼 후 수십 개의 사업체를 거느리는 백만장자 사업가로 인생 역전을 경험한다. 2016년에는 세계 3대 투자가인 짐 로저스와 부의 주인이라는 세미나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도 했다. 이 책은 그가 실제 실천하고 있는 40가지 작은 습관들을 통해 인생의 성공운을 부르는 비밀을 알려준다 라고 지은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 내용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로그에는 돈과 운이 굴러들어오는 인생을 꿈꾸는 당신에게 운은 스스로 높일 수 있다. 나는 지금까지 성공한 수많은 사람과 사업을 해왔다. 그 중에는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유명 기업의 CEO와 투자자, 사업가 등 총자산 10억 달러 이상의 억만장자들도 있다. 성공한 사람일수록 일상을 소중히 여기며 평소의 사고와 행동으로 운의 흐름을 자신의 편으로 만든다. 그들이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것은 바로 작은 습관이다. 단 1분으로 운이 좋아지는 작은 습관을 쌓아가면 당신은 진심으로 일을 즐기게 되고 돈에 대한 불안이 사라지며 웃음을 감출 수 없는 가정이 만들어지는 꿈 같은 인생을 손에 넣을 수 있다. 습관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일도 인생도 잘 풀리기 시작했다. 성공한 사람은 컴포트 존을 싫어한다. 익숙한 스타일을 반복하기보다 새로운 도전을 우선시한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행동이다. PDCA 과정 중 성공한 사람이 가장 우선하는 것은 실행과 평가다. 일단 행동하고 달리면서 생각한다. 여기서 PDCA는요, P는 플랜, 계획이고, 실행은 do, 그다음 평가는 체크, 개선은 액션. 그래서 앞에 첫 글자를 따가지고 PDCA라고 하네요. 성공한 사람들이 사고와 행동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마음을 바꾸면 태도가 바뀐다. 태도를 바꾸면 행동이 바뀐다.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바뀐다. 습관을 바꾸면 인격이 바뀐다. 인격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 운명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여기서 내가 주목한 부분은 습관이다. 습관은 사고와 행동을 규칙으로 만든다. 나는 철저하게 성공한 사람들의 사고와 행동 패턴을 관찰하고 밝혀내어 습관 리스트를 작성했다. 예를 들어 성공한 사람들은 언제나 긍정적인 말을 한다. 시험 삼아 당신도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해보자. 이때 중요한 점은 목소리를 낼 것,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하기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긍정적인 말은 자기 효능감을 높인다. 긍정의 말 한마디로 사람은 자세와 태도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도전하고 싶은 마음도 쉽게 갖게 된다.
긍정적인 사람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이 모여들기 마련이다. 그리고 사람이 모이면 저절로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된다. 이런 작은 습관을 조금씩 지속하기만 해도 그 효과는 즉각 나타난다. 작은 습관을 실천한 후로 흥미롭게도 필요한 때, 필요한 순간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나타나 순풍에 돛을 단 듯 무엇을 해도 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풀렸다. 그렇게 내 운의 흐름은 완전히 바뀌었다. 동시에 내가 의식한 것은 예로부터 인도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주가드다. 주가드란 한마디로 눈앞의 고난을 해결하기 위한 사고법이다. 인도인들에게 주가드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익숙하게 느끼고 이해하는 것으로 전통적으로 전해져 내려온 문화적인 배경과 정서를 가진 단어라서 한마디로 설명하기 어렵다. 다만 내 나름대로 해석하면 다음의 7가지 태도로 집약할 수 있다. 적은 힘으로 많은 이익을 얻는다. 자신의 틀을 넘어선 발상으로 생각하고 행동한다. 유연한 생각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든다. 심플하게 생각한다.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자신을 억제하지 않는다. 자기 효능감을 소중히 여긴다. 이게 7가지 태도네요. 내가 절박한 심정으로 익히기 시작한 작은 습관이 전 세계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실천하는 주가드의 법칙과 통한다는 점을 깨닫게 됐다. 단 1분만 있으면 가능한 작은 습관들을 매일 실천하면 당신의 운은 확실히 좋아질 것이다. 일에서뿐 아니라 인간관계와 연애 등 당신의 일상 곳곳에 좋은 기운이 전해지면서 멋진 인생으로 이어질 것이다. 잘 풀리는 사람은 항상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할 수 있는 일에 포커스를 맞추면 길이 열린다. 인도에는 이런 말이 있다. 오르지 않는 자는 떨어질 일도 없다. 그도 그럴 것이 산에 오르지 않으면 굴러 떨어질 일도 없고 크고 넓은 바다를 향해 노를 젓지 않으면 조난될 일도 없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서는 정상 너머 드넓게 펼쳐진 웅장한 경치를 감상할 수도 새로운 대륙을 발견할 수도 없다. 처음 마주한 일이나 잘 안 풀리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시점 하나만 바꾸면 될 뿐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다. 불가능 사고를 가능 사고로 바꾸기만 하면 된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에서 할 수 있는 이유를 찾자. 그런 의미에서 불가능 사고는 아주 큰 찬스다.
불가능 사고는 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해주기 때문이다. 시간이 없으면 일의 순서를 재검토하면 된다. 자금이 부족하면 클라우드 펀딩을 활용하면 된다. 사람이 부족하면 다른 부서에서 기간을 정해놓고 인원을 지원받거나 단기 사원을 채용하면 된다. 할 수 없는 이유를 분석하고 그 과제를 해결하고 나면 이후에는 할 수 있는 이유만 남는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하루 5번 말하자. 긍정적인 말을 하기만 해도 사람은 적극적으로 바뀐다. 나는 항상 의식적으로 이런 말을 하려고 노력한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할 수 있어. 반드시 잘 될 거야. 소리내어 말만 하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1분은커녕 3초도 채 걸리지 않는다. 나는 이 말을 하루에 최소 5번 생각날 때마다 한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반복해서 말하면 평소에 묻혀있던 행운이 저절로 눈을 뜬다. 외출하는 날에 날씨가 좋으면 자연스럽게 기분도 좋아지고 무심코 들어간 식당이 의외의 맛집이었다면 그 또한 우연한 행운이 따른 것이다. 이러한 일상 속 놓치기 쉬운 행운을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함으로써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더욱 확실하게 인식할 수 있다. 무심결에 내뱉는 부정적인 말은 이제 그만하라. 말로 표현한 불안은 구체화되고 부정적인 의식으로 작용하기 때문이다. 실패한 미래를 과감히 그려보자. 이 말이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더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싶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나는 사람들이 불가능 사고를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실패를 지나치게 두려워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에디슨의 말처럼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성공하지 못하는 방법을 한 가지 더 찾아낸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마음은 긍정적으로 바뀐다. 실패, 그거 별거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도전은 두렵지 않다. 불가능한 일로 혼자 끙끙대지 말고 헬프를 외치자. 가능사고를 몸에 익히기 위해 당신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다. 바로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기다. 이 방법은 가능사고를 실천하는 데 최고의 무기다. 어렵고 난처한 상황에 빠졌을 때 혼자 답을 찾지 못한다면 해결책을 함께 모색할 수 있는 머리를 두세 개로 늘려서 답을 찾을 수 있다. 도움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을 잘 찾아야 한다. 이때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다. 가족, 친구, 동료에게 친하다는 이유만으로 조언을 구하는 방법은 매우 위험하다. 그래서 도움을 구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 잘 아는 사람, 경험 있는 사람에게만 의견을 구한다. 해야 하는 데를 하고 싶어로 바꾸자.
이렇게 바꾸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고 찝찝했던 기분도 긍정적으로 바뀐다. 이 말을 입 밖으로 내뱉으면 더욱 효과적이다. 해야 하는 데를 하고 싶어라고 바꿔 말해서 하기 싫은 일을 끝마치면 그 일은 하나의 성과이자 성공 경험이 된다. 긍정회로를 움직여 작은 성공 경험을 차곡차곡 쌓자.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말처럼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성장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이다. 마이너스 요소를 끊어버리고 벗어나자. 사람은 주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는 동물이다. 멘탈도 운도 마이너스의 소용돌이에 빠지기 쉬운 데다 좋지 않은 것만 보고 있으면 어느새 기분도 우울해진다. 반대로 자신의 주변을 긍정적인 요소로 가득 채우면 언제나 행복하게 보낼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부정적인 요소를 끊고 버리고 벗어나기라는 발상이다. 이 개념은 고대 인도 발상의 요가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3단계 행법을 응용한 말이다. 끊기란 외부에서 들어오는 불필요한 것을 끊는 것이다. 버리기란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것이다. 벗어나기란 물건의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인간관계에서도 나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주지 않는 사람과는 거리두기를 추천한다. 인간관계는 나를 부정적으로도 긍정적으로도 만들 수 있다. 일상 속에서 발견되는 부정적인 요소로부터 적극적으로 벗어나보자. 한 달 정도 지속하면 놀라울 정도로 자신의 생활이 쾌적한 환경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때 당신의 사고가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가능사고를 저절로 몸에 익히게 된다. 일상을 행복 요소로 채우면 가능사고가 몸에 붙어 운을 불러 모은다. 잘 풀리는 사람은 익숙함보다 새로움을 즐긴다. 똑같은 일, 사람, 환경을 벗어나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 최근 심리학이나 코칭 분야에서 컴포트 존이라는 말이 자주 언급된다. 컴포트를 직역하면 안전 혹은 쾌적을 의미한다. 즉, 컴포트 존이란 스트레스나 불안을 느끼지 않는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을 뜻한다. 인간은 약간의 스트레스를 느끼는 환경에 있어야 능력을 키우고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다. 다만 효율 중시와 정신적 태만은 별개로 생각해야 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편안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적당한 스트레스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해답은 간단하다. 컴포트 존에서 빠져나오면 된다.
컴포트 존의 바깥 영역에 해당되는 적당한 스트레스와 높은 학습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러닝 존이 있다. 인간이 성장하기 위해 자신을 단련하는데 꼭 필요한 환경이다. 스트레스와 부담이 지나치면 러닝 존을 뛰쳐나와 패닉 존에 들어갈 우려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그렇게 되면 과도한 스트레스가 몸과 마음에 악영향을 미쳐 성장은커녕 사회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위험이 있다. 우리가 목표로 해야 할 것은 컴포트 존 바로 밖에 있는 러닝 존에 머무는 것이다. 미지의 장소로 망설임 없이 떠나라. 미지의 장소에서 무언가 준비하고 대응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그곳에서 느끼는 긴장감과 두근거림은 컴포트 존을 벗어났다는 좋은 증거다. 주변의 평균 연봉이 당신의 연봉을 결정한다. 끼리끼리의 법칙을 아는가? 이 법칙은 평소 함께하는 사람들의 평균값이 자신의 잠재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법칙으로 유유상종이라는 사자성어에 가까운 의미다. 구체적으로 당신 주변에 있는 5명의 평균 연봉이 당신의 연봉이 된다. 평소에 만나는 사람의 연봉이 5, 6천만 원 전후라면 그 그룹 안에 속하는 당신의 연봉도 비슷한 수준일 가능성이 크다. 반대로 비즈니스 능력이 뛰어난 연봉 10억 원의 사업가들과 자주 어울리는 사람은 그 연봉에 가까운 돈을 벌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다. 결코 빈말이 아니다. 왜냐하면 평상시 높은 수준의 비즈니스 대화를 나누는 사람은 그만큼 정보에 민감해 비즈니스 찬스를 만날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주변의 숨은 보석 같은 지인을 만나보자. 항상 만나는 사람과의 모임이나 술자리를 줄였다면 이번에는 새로운 사람들을 찾아보자. 우선 스마트폰, 연락처, SNS상의 친구 목록을 살펴본다. 지금까지 한 번도 식사나 커피 한 잔 나누지 않았던 사람을 찾는다. 그리고 과감하게 연락해 만나자고 해보자. 사회인끼리는 티타임이나 가벼운 술자리를 한 번만 함께해도 거리감이 금세 좁혀진다. 좀 더 능동적으로 그 기회를 만들어보자. 따로 본 적 없는 지인과의 대화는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발견을 하게 한다. 잘 풀리는 사람은 행동하기를 주저하지 않는다. 일단 움직여라. 속도가 결과를 만든다. 비즈니스에 능한 사업가들은 전부 높은 안테나 감도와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 바로 이 두 가지의 비즈니스 승부가 걸려있다.
산토리의 창업자 도리 신지로의 입버릇이었던 도전하라는 지금도 산토리의 경영 방침일 정도다. 세계적으로 알려진 기업의 경영자임에도 해보지 않으면 모른다라는 사실에 통감해 던진 한마디였을 것이다. 무엇보다 먼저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까지 없었던 서비스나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상품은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 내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주목하는 이유도 가장 먼저 시작하는 법칙을 중시하기 때문이다. 주가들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의 행동 원리를 살펴보면 앞서 설명했던 PDCA가 아닌 DCAP 사이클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다. 일단 먼저 실행하고 그 성과를 평가한 후 개선해가며 움직인다. 계획은 그 이후에 해도 좋다. 주가들은 그런 자세다. 세계 대부호들도 어떤 일이든 바로 뛰어든다. 몇 년 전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트위터 팔로워에게 받은 제안을 바로 리트윗한 후 해봅시다 라고 답글을 남겨 화제를 모은 적이 있다. 팔로워의 입장에서 보면 대기업 회장이 유저의 말 한마디에 행동을 취한다는 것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소프트뱅크가 실제로 실현한 사안은 적지 않다. 회사에 투고된 유저들의 제안에 손 회장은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해봅시다. 검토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손 회장이 직접 혹은 자사만이 대응하기 어려운 제안에 대해서는 검토해 보겠습니다라고 답변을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실현 가능한 방법을 검토해 보겠습니다라는 뉘앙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어떤 일이 주어진다면 우선 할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해보자. 방법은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된다. 이것은 세계 대부호라면 실천하고 있는 DCAP 사이클이다. 일단 움직이고 방법은 그 후에 생각하라. 속도가 운을 끌어당긴다. 첫 한 발을 떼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처럼 큰 계획이라도 처음에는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한다. 잘 풀리는 사람은 무조건 잘 되는 이유를 만든다. 성공한 사람들의 말, 행동, 생각을 항상 곁에 둔다. 사람은 환경에 큰 영향을 받는다. 나는 지금까지 성공한 사람들을 수없이 만나왔다. 비즈니스나 정치, 예술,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공간은 배움의 보고다. 내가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것이 열정이다. 성공한 사람은 모두 열정 덩어리다. 그래서 그들이 강연이나 세미나를 시작할 때는 반드시 열정적으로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라고 말한다.
열정만 있으면 긍정적인 자세로 무엇이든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다. 진심으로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자산을 목표만큼 키우기 위해 이런저런 방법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하나씩 실행한다. 한편 막연하게 언젠가 부자가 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며 편안함만 추구한다. 이런 사람은 1년에 몇 번은 복권 맞는 꿈만 꾼다. 진심으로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돈을 늘리는 방법을 생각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돈이 늘어나는 방법을 생각한다. 내가 되고 싶은 사람과 긍정적인 사람을 자주 만나자. 동경은 열정의 중요한 원천이다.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 그렇게 생각하는 인물이 주변에 있다는 것은 아주 좋은 기회다. 적극적으로 교류해 보길 바란다. 부정적인 사람은 멀리, 긍정적인 사람은 가까이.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판단해 가능한 멀리할 필요가 있다. 운의 흐름은 의식에 따라 좋은 방향으로도 나쁜 방향으로도 바뀌기 때문이다. 떠올리기만 해도 힘이 나는 사람이 주변에 몇 명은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한 달만이라도 좋으니 쉬는 날이나 여가 시간에 그 사람들을 꼭 만나보길 바란다. 분명 한 달 안에 당신의 마음과 정신 상태는 크게 회복될 것이다. 동시에 사람이 주변의 영향을 얼마나 크게 받는지 몸소 느낄 수 있다. 좋은 운을 지키는 환경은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 나를 잘 아는 사람들에게 내 장점을 물어보자. 다른 사람이 보는 나의 모습이 진짜 나일 때가 있다. 나조차 지금도 내 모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다. 당신도 그럴 것이다. 언제나 주변의 의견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 나도 나를 잘 모른다. 친구나 지인이 말해준 나의 강점이 인생의 무기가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 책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바꾸고 습관만 바꾸면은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인생 성공의 길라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이 책을 구입하셔서 좋은 습관으로 바꾸어서 성공의 인생을 펼쳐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꽃도 활짝 피었는데 머지않아 꽃이 떨어지고 이제는 더운 여름이 우리를 기다리는 것 같네요. 세월이 참 빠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항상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